콩국물. 여름에 콩국물 생각나지 않으세요?
음.
국산콩 콩국물. 이렇게 메밀 이거 먹은 다음에
아우, 맛있다. 음.
음, 음,
아, 콩국물 이렇게 드실 수도 있구나.
음.
우와.
약간 스웩 넘치지 않아요? 내가 길을 걸어 다니는데 난 콜라 먹는 게 아니야.
<laughs> 아, 그래서 남들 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들고 다니는데 이렇게?
응. 왜? 보세요. 남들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때 난 콩국물.
와.
음!
시골에서 올라왔나 봐, 저 사람. 와, 저 사람 오늘 콩 땄나 봐. 와, 콩.
넘나 멋진 언니래잖아.
와.
잠깐만요. <laughs> 막 어때? 나 좀 봐줘요, 좀. <laughs>
<laughs> 근데 정말 뭐 제가 어떤 드릴 말씀은 없지만 많이 쳐다볼 것 같긴 해요, 길에서.
나를 많이 보겠지.
네.
쟤 도대체 어디서 온 거야? 그러니까 난 스벅커피처럼 먹는다니까.
네.
이게 다이어트 하시기도 되게 좋고 곤약 같은 거 넣어서 드시기도 좋고, 여기다 저희가 조금 있다가 면 넣어서 콩국수.
아, 그렇죠. 이게 굉장히 활용이 되게 많아요, 콩국물이.
그리고 이게 사실 겨울에 생각나는 음식이 아니라니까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거 무조건 여름.
이렇게 드세요. 이렇게 하면 현대 언니. 시골에서, 시골에서 올라와서 이제 지금은
어, 난 이게 좋아. 어, 나는 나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난 이게 잘 어울려.
쌍둥이 어머님이십니다. 쌍둥이 어머님. 그래서 이거는 탈피대두를 통해서 전통 맷돌로 갈았어요. 전통 맷돌 방식으로. 선녀, 선녀씨가 <laughs> 너무 선녀 같으신데? 여러분 이렇게. 근데 이거는 진짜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laughs> 머리도 <laughs> 어떻게 해야 되니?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빨리 먹어. <laughs> 어, 이거 집어넣어야겠다. 안 되겠다. 그만 나와.
아, 근데 확실히 고소하다, 맛은.
<laughs> 그쵸?
네.
이게 탈피대두를 맷돌 방식으로 갈아가지고 또 할 건 해야지.
음.
첨가물, 도포제, 유화제 이런 거 안 들어있어요.
음.
음.
원래 콩국물 하면 되게 우리가 콩국수집 가면 저는 개인적으로 설탕이나 소금을 꼭 넣어야 되거든요. 아, 무조건 넣어야 돼요.
음.
그냥 먹으면 되게 막, 아, 그냥 이런 맛, 이렇게 표현하죠.
음.
아, 이거 진짜 그냥 건강한 맛이다 라고 표현밖에 못 하는데 이건 이미 간이 다 되어 있어요.
음. 음.
이 안에 이제 설탕이랑 소금으로 간이 되어 있어서 음, 이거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콩국물을 굳이, 굳이 콩국수로 안 즐기시고 그냥 이 국물 자체를 저희처럼 음료로 즐기실 수 있어요.
네. 네. 음.
그만큼 되게 뭐라고 표현해야지? 딱 그 고소함도 있고 살짝 달짝지근한 맛도 있어가지고 되게 잘 잡은 것 같아요, 맛을.
그쵸.
음.
그리고 이게 그리고 되게 건강한 맛이라서 여름에 그리고 특히 콩국물 먹으면은 되게 기분이 좋아져.
음. 음. 아, 맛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건강한 음식을 몸에 넣어주면 이렇게 기분이 좋잖아요.
예. 음.
양도 굉장히 많아요. 삼백이십 그램인데 이게 몇 개나 가냐면 세 개가 가요.
어, 맛있다. 네, 맞습니다. 세 팩 갑니다.
세 팩이 가는데 이게 세 팩이 오천삼백 원이면은 심지어 꾸러미로 하면 더 저렴하고 아무튼 너무 좋은 가격이에요.
음.
그래서 이게 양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드시기 되게 충분하고 아이들도 되게 맛있게 잘 먹을 거고 진짜 제가 아침 식사 대용으로 좋을 것 같은 게 뭐 예를 들면 부부가 이거 따라가지고 한 컵씩 마시고 출근하고, 아우, 저는 제가 볼 때 너무 좋은데 난 이거를 정기 배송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다. 음. 어. 한 잔.
저는.
아, 그래. 맞아요, 맞아요.
음.
여기는 또 지금 뭐가 <laughs> 브이아이피십니다.
네, 전 브이아이피예요.
예, 저희 또 오아시스의 브이아이피셔서.
브이아이피. 네, 맞아요. 나 나중에 브이아이피 이렇게, 이렇게 머리띠 하나 달고 할까요?
아, 오아시스 브이아이피요?
네.
어, 그거 한번 저희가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를 위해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자, 저희 콩국물, 콩국수. 어, 이거 너무 약간 여름 같지 않아요?
오!
이거, 요거, 요거.
오래 기다렸어요. 오래 기다렸어.
요거, 요렇게. 거의 씨에프의 한 장면입니다, 지금. 저희의 세팅은.
아.
자, 국수에다가 얼음을 세 알.
네. 여러분, 그 지금 옆에 있는 선풍기도 오늘 같이 갑니다.
요거 같이 갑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사진 딱 찍는 거죠. 어, 예쁘다. 전통 맷, 맷돌 방식으로 갈아서 만든, 어, 이거 약간 걸쭉한 요 느낌. 요거, 요거 느껴지시죠? 요러, 요렇게, 요렇게. 막 물 같은 게 아니라, 그쵸?
아. 맞아요, 맞아요. 어.
맷돌 방식으로 갈아서 입 안에 뭔가 이렇게 남아. 첨가물, 소포제, 유화제 없어요. 어머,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어머, 요거 보세요. 자, 요게 뭐냐면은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렇게. 이게 콩국물은 떠서 먹어보면 여기에 보면 수저에 이렇게 정말 콩을 갈았을 때 남는 요런 게 있잖아요.
아. 네.
요게 바로 여름의 맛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또 동호님한테 배달 가는데 요거 요렇게만 하면 또 약간 그러니까 어, 오이를 조금 몇 개 얹어 볼게요, 제가.
음. 어우, 좋아요. 또 예쁘게 먹는 게 좋죠.
그래서 아, 요거 시원해 보이게 요, 요 정도.
네. 오이도 여러분 오늘 음, 라이브 방송 보시면서 오아시스 주문이 다 가능합니다.
어머, 그쵸? 맞아요.
계란도 오늘 오아시스 난각번호 일 번입니다.
오아시스 맞아. 맞아요.
네.
요렇게만. 어머, 괜찮죠?
어우, 예쁘다.
괜찮았어요? 괜찮죠? 괜찮죠?
네.
네, 저 이제 그럼 동호님한테 배달할게요. 한 팩이 일 인분이냐고 하셨는데 뭐 다 드시려면 하셔도 돼요.
어, 콩국, 콩국물이요?
네.
콩국물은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삼백이십 그램 들어가 있는데 아까 제가 마셔보니까 요거 다 넣은 거죠, 저희가?
응. 네, 다 넣었어요.
딱 한 접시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한 그릇. 한 그릇 정도 나옵니다. 삼백이십 그램. 음, 구수해, 구수해.
이거 꾸러미에는 세 패키지가 들어가니까. 근데 저는 제가 볼 때 둘이 나눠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아, 당연히 또 혼자 먹으면 안 되죠. 저 혼나죠?
아니, 그게 아니, 다 먹어도 돼요. 이거 나 더 있어요. 이거는 진짜 이 탈피 대두를 전통 맷돌 방식으로 갈았기 때문에 아까 그 수저에 남는 요, 요게 제 포인트거든요.
야, 이렇게 살짝 비벼주시고 잠깐 국물로 한번 다시 적시고.
음. 음, 소리, 소리.
아,
어우. 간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간하지 마세요.
맛있죠? 어.
와,
여기다 요거 한번 먹어야 되는데. 이 여름의 맛인데.
야.
<gasps> 어.